자, 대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마리블루키친입니다.
아, 우리가 방금 제가 한번 쭉 돌아봤는데 가게가 너무 잘 돼 있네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 근데 뭐 시중에는 잘 이름이 그렇게 크게 나와 있지는 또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 가성비 좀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우리 가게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아, 그렇습니까. 저희 가게는 당일 당일 식자재를 받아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그날 소비하는 쪽으로 최대한 노력하고 있고요.
아, 매일매일.
그리고 해산물 같은 경우도 회 같은 경우도 저희가 당일 받아서 당일 쓰는 쪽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아,
신선도만큼 저희가 자랑할 수 있으니까 저희 가게 좀 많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아, 특히 제 우리 저 부산 꼴통 할배라고 우리 채널 구독자님들 오시면 좀 잘 부탁드리기를, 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요게 짬뽕입니다. 짬뽕. 요거 짬뽕. 요거는 짜장면. 예, 요게 그 뷔페에서 나오는 겁니다. 현장에서 직접 바로 면을 삶아 가지고, 예, 바로 즉석에서 해줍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부산 꼴통할배입니다. 오늘은 여기 마리나에 있는 블루키친이라는 뷔페에 지금 왔습니다. 저도 오늘 초행길이고 정확하게 메뉴가 어떤 게 있는지 잘 몰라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싹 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입구에서 들어오자마자 왼쪽에 보시면 치바라고 코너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무슨 코너인지, 예, 아, 이게 지금 보면 연어하고 회 종류가 이렇게, 예, 돼가 있네요. 이 회는 보면, 아, 참치회입니다. 이 참치회는 우리 주방장님이 어제 태평양에 가갖고 바로 잡아온 겁니다. 예, 바로 잡아온 거로 지금 전부 요리 다 하시고, 예. 광어, 뭐 새우, 예. 이 광어 같은 거는 우리 저 동네 가면은 온천천에 가면 광어 많이 잡힙니다. 예, 가서 잡아온 거로 하시는 거고, 얘는 뭐고. 야, 이거는 좀 보니까 복가와초회. 아, 그건 같아. 껍데기 이렇게 해가지고 음식 하신 요리를 만드신 것 같아요. 베이컨로. 우리 구독자님들 아시죠? 제 스타일 다 믿으면 안 됩니다. 알아서 챙겨 들으세요. 요 알탕입니다. 알탕. 예, 알탕이고, 알탕은 뭔 알탕이냐면 저거는 고등어 알탕입니다. 고등어 알탕으로 만든 알탕이고요. 자, 보시면 여기 또 보면 이렇게 룸이 다 있고, 룸이 다 돼 있습니다. 룸 돼 있고, 여기가 지금 보면, 예, 숯불구이. 예, 보시면 선생님, 요게 무슨 고기죠? 소고기죠? 예, 소고기고 요거는 돼지고기인가? 햄처럼 요렇게 지금 돼가 있고요. 앞에 과일도 이렇게 구워가지고 직접 일일이 손수, 전부 수작업으로 이렇게 직접 지금 만들고 계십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참수스로, 예, 참수스로, 여기 보시면 참수스로 전체적으로 지금 보시면, 참수십니다. 참수. 예, 따뜻합니다. 지금 앞에 따뜻하게 참수스로 만드시고, 저 여기 보이는 요 고기도 요 우리 선생님께서 주방장님이 직접 키우는 고기입니다. 집에서 소를 키워가지고 아침마다 소 잡아갖고 그렇게 매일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금, 예, 음료바입니다. 음료바. 예, 탄산하고 여기는 자몽에이드, 매실에이드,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탄산도 뭐 자기 입맛대로 코카콜라는 없고요. 펩시입니다. 펩시. 예, 펩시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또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도가니 수육, 소고기 숙주볶음. 예, 도가니 수육 요거는 저 소인데, 여기 소도 여기 우리 주방장님이 직접 집에서 소를 키우시죠. 예, 직접 소를 키우시갖고 아침마다 그걸 소를 잡습니다. 직접 소를 잡으셔갖고 저렇게 도가니 수육을 직접 만들고 계시고요. 요거는 화근이라고 해갖고 찐빵처럼 생겼는데, 예, 고추 잡채, 마라 해산물, 예, 해산물도 요렇게 직접 다 만들으셔가지고 직접 지금 주방에서 다 일일이 다 작업을 다 하십니다. 자, 여기는 들미, 코너 이름들이 다 있어요. 여기는 칭화, 코너 이름들이 다 있네. 요는 들미, 요는 한식입니다. 요는 한식이 요렇게 또 잘 돼 있네요. 예. 요 나물도 저 이모님 다 이 나물 키운 거지. 예. 예, 우리 이모님들이 집에서 나물을 직접 키워갖고 다 농사 지어갖고 아침마다 이렇게 갖고 옵니다. 그리고 요 새우튀김은 직접 새우를 저 받아갖고 아침마다 받아 잡아옵니다. 아침마다 잡아온 새우로 이렇게 튀김을 만드시고, 예. 예, 그 다음에 요 떡이, 요는 떡 코너네요. 떡이 요거는, 이 떡 이름은 하얀 떡, 이 떡은 노란 떡, 이 떡은 초록색 떡입니다. 자, 이 떡은, 이거는 또 케이크네요. 케이크이고, 요거는 까만 떡, 요거는 타르트. 아, 요 이름 다 있네. 아이씨. <laughs> 이름 다 있다. 쪽팔리. 딸기 요거트, 말차 치즈, 요게 말차 치즈 케이크입니다. 아, 쪽팔려. 수플레 치즈, 요거는 수플레고. 예, 저거는 그냥 떡이네. 아, 쪽팔려. 이름도 다 있네. 처음 하다 보니까네. 예, 다쿠아즈 눈에 띄네 트위스트 파이. 예, 요렇게 지금 디저트도 다 잘 돼 있고, 전체적으로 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자, 소고기 육회, 이 소고기 육회는 요 주방장님이 직접 소를 키웁니다. 집에서. 집에 소를 키워갖고 아침마다 소를 잡습니다. 소 잡아갖고 저거를 좀 육회를 만드셨고요. 이건 닭입니다. 닭다리. 근데 다른 거는 대충 내가 이거는 새우거든요. 칠리 새우인가 새우고, 요거는 아씨 이거 이름 뭐더라? 그 매콤한 게 있잖아요. 뭐 닭으로 만드는 거, 그걸 뭐라노? 네, 이름 기억이 안 납니다. 하여튼 저도 닭입니다. 닭이고. 근데 요거는 내가 태어나서 처음 보는 게 돼갖고 뭔지 모르겠어요. 예, 태어나서 처음 보는 게 뭔지 모르겠고. 이거, 아, 있네, 이거. 오트밀 앙코르트 스프. 예, 여기 아마 스프인 겁니다. 스프고. 그 다음에 이제 전복죽, 호박죽, 그 다음에 호박물이 쭉 이렇게, 잘 나옵니다. 자, 여기 또 보시면은, 이름 모를, 아, 다 있다. 시저 샐러드, 해산물 비채, 하와이안 샐러드, 컬러플라 브로콜리 돼 있고요. 예, 쭉 이렇게. 이거는 뭐죠? 이게 이 키위하고 파인애플 뭐 이렇게 쭉 돼 있네요. 자, 전에 황보성이 춤추는 거 올린 거 대박 아닙니까? 진짜 와, 그거는 내 진짜.
어디 찌그러져 있다가 어디 언제 또 나와가지고. <laughs>